인천 일 호선 연장 예정인 랜드마크 시티역을 한걸음에 못 누린다면,
공원과 호수를 조망 못한다면
백 퍼센트 테라스 설계가 아니라면,
송도에서 더 이상 탁월하다고 말할 수 없습니다.
이천칠백팔십사 대단지에서 누리는 더 탁월한 일상의 시작. 힐스테이트 송도 더 테라스.
유월 오픈 예정.
문의 공삼이 팔팔일 일공공공 현대건설. 송도가 기다리던 유월이 오면
인천 일 호선 연장 예정인 랜드마크 시티역을 만나고 공원과 호수를 조망하며 백 퍼센트 테라스를 즐기게 될 것입니다.
기대하세요. 이천칠백팔십사 대단지에서 누리는 더 탁월한 일상의 시작.
힐스테이트 송도 더 테라스.
문의 공삼이 팔팔일 일공공공 현대건설. 인천 일 호선 연장 예정인 랜드마크 시티역을 한걸음에 못 누린다면,
공원과 호수를 조망 못한다면
백 퍼센트 테라스 설계가 아니라면,
송도에서 더 이상 탁월하다고 말할 수 없습니다.
이천칠백팔십사 대단지에서 누리는 더 탁월한 일상의 시작. 힐스테이트 송도 더 테라스.
유월 오픈 예정.
문의 공삼이 팔팔일 일공공공 현대건설. 송도가 기다리던 유월이 오면
인천 일 호선 연장 예정인 랜드마크 시티역을 만나고 공원과 호수를 조망하며 백 퍼센트 테라스를 즐기게 될 것입니다.
기대하세요. 이천칠백팔십사 대단지에서 누리는 더 탁월한 일상의 시작.
힐스테이트 송도 더 테라스.
문의 공삼이 팔팔일 일공공공 현대건설. 인천 일 호선 연장 예정인 랜드마크 시티역을 한걸음에 못 누린다면,
공원과 호수를 조망 못한다면
백 퍼센트 테라스 설계가 아니라면,
송도에서 더 이상 탁월하다고 말할 수 없습니다.
이천칠백팔십사 대단지에서 누리는 더 탁월한 일상의 시작. 힐스테이트 송도 더 테라스.
유월 오픈 예정.
문의 공삼이 팔팔일 일공공공 현대건설. 송도가 기다리던 유월이 오면
인천 일 호선 연장 예정인 랜드마크 시티역을 만나고 공원과 호수를 조망하며 백 퍼센트 테라스를 즐기게 될 것입니다.
기대하세요. 이천칠백팔십사 대단지에서 누리는 더 탁월한 일상의 시작.
힐스테이트 송도 더 테라스.
문의 공삼이 팔팔일 일공공공 현대건설.